너무 심장이 가라앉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일어났어요. 치마에다가 Berry Blossom. 야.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짜잔. 쭈꾸미 포장해 왔어요. 맛있겠다. 오랜만에 먹는 쭈꾸미라 맛있을 것 같아요. 짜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뉴욕 가는 캐리어를 싸야 돼가지고 제가 택배로 공항으로 보내거든요. 그래서 박스를 받았어요. 큰 거. 오늘 캐리어 짐을 싸보도록 할게요.
두 번 안 하고 딱 그렇게 얘기했더니 얼른 김장에 배추 또 고추 말렸어. 너는 김치도 말려.
일단 옷을 여기다 다 쓸게요. 할게요. 짜잔. 거의 다 쌌어요. 이것은 제가 이제 택배 보낼 거 이렇게 다 싸왔어요. 제 내일이면 뉴욕에 가요. 비가 안 오길 기도해야 돼요. 카메라를 빌렸어요.
여러분, 제가 집에 도착해서 아, 진짜 너무 심장이 가라앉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캐나다를 경유해서 가는 비행기라서 에어 캐나다에서 이제 체크인 메일이 와서 체크인을 하는데 이렇게 뜨는 거예요. 전자 여행 허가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갑자기 멘탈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요. 같이 간. 근데 문제는 이제 미국에 입국하려면 이스타 비자가 필요해요. 근데 캐나다를 경유해서 가잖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캐, 캐나다 경유 비자도 필요한 상황이 된 거예요. 하, 그래서 지금 저 완전 멘탈 붕괴됐는데 다시 멘탈 잡고 이타 비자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를 신청을 했는데 바로 이제 제가 emergency 상황이라고 메일을 드렸더니 이렇게 바로 이티에이 approved가 됐어요. 하, 천만다행이죠. 이제 한번 체크인 들어가 볼게요. 과연 체크인이 될지. 체크인 된다. 아, 진짜 다행이다. 내일 일곱 시 오 분에, 오, 저녁 일곱 시 오 분에 출발인데 제가 내일 출근은 해요. 출근을 하고 반차를 써서 이제 바로 인천공항으로 넘어가는 거라서 진짜 시간이 좀 많이 빠듯하거든요. 그래서 두 시 반에 이제 끝나면 두 시간 걸리니까 네 시 반에 도착해요, 인천공항에. 그래서 세 시간도 안 남은 거죠. 그래서 꼭 체크인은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진짜 너무 너무 심장이 떨렸어요.
이제 인천공항 도착했어요. 지금 지하철로 오는데 배가 너무 아파서 큰 긴장했나 봐요. 친구의 테무깡입니다.
자, 내가 준비한 걸 소개시켜 줄게.
짜잔.
짠! 테무에서 산 타투.
뭐, 이거 스트로베리 귀엽다. 가... 이제 곧 비행기를 탑니다. 십 분 정도 지연됐어요.
I don't like anything spicy.
뭐야, 나 너무 못생겼잖아.
다리 골려라.
And for you over there?
A Coke, please.
Sorry?
Coke.
Okay, any ice?
Yes.
이제 뉴욕으로 가기 전에 경유를 하러 캐나다에 내렸는데 열네 시간 동안 있어야 할 공항이라서 이렇게 노숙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피어슨 공항인데 십오 번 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소파베드가 있어요.
아, 아, 허리야. 아. 장시간 비행했더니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오랜만에 열네 시간 있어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안전하게 캐나다를 도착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영상 편집하러 가볼게요. 뉴욕 여행 기대해주세요. 안녕. 다음 영상에 만나요.